네, 강프로입니다. 자, 와이씨 봅니다. 자, 와이씨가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시가총액은 일조 오천억입니다. 자, 이거 보시죠. 한미 반도체, 한미 반도체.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십육만 원이죠. 이걸 시가총액으로 환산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내용 보시면 십오조입니다. 대략 열 배 차이 정도 나죠. 자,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느냐? 지금 진입하는 것, 그리고 이미 진입이 돼 있는 것, 딱 이 차이로 보시면 돼요. 근데 요즘에 어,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 종목별로 부침이 심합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쪽으로 본다면 하나 마이크론이 있어요. 여긴 좀 안 좋죠. 삼성전자에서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삼성전자에서 테스트 통과하면 어떻게 돼요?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어 했을 때 이 구간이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매수해야 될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될지 그 판단을 하는 걸 우리가 이번에 체크를 해볼 겁니다. 그리고 이 체크가 된다면, 그쵸? 제가 주가와 실적, 즉 가격의 변화와 실적에 대한 이 변화 요인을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내용 보세요. 어, 첫 번째, 내가 가격에 대한 이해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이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다. 일월 일일부터 유월 일일 내 계좌 수익률입니다. 삼백사십 퍼센트. 자, 조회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조작 불가능합니다. 이거 안 돼요. 그쵸? 자, 그래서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내려면 우리가 와이씨 같은 종목군들을 매매를 해야 된다. 와이씨 같은 종목군들은 신고가 돌파 종목입니다. 이 돌파 구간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이런 부분이 합쳐졌을 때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일월 일일부터 거의 한 오 개월이죠. 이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자, 종목군으로 한번 볼게요. 종목군으로 본다면 보세요. 우리 기술입니다. 제가 언제 공략했죠? 아까 뭐라 그랬어요? 돌파 구간에. 우리 기술 뭐예요? 돌파하는 구간에 이런 정도의 상황 만든다는 겁니다. 자, 그럼 반도체 종목군들 한번 보시죠. 디아이. 그쵸? 디아이 어때요? 돌파 구간에 이십이 퍼센트, 돌파 구간에 이십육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 만들어요. 그리고 뭐 지금 제가 와이씨 이야기하고 있죠. 와이씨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이쪽 구간에서는 제가 어, 손절을 한번 했습니다. 쭉 내려서 보면 일 점 팔 퍼센트. 아, 이건 이십이 년도네요. 아, 손절이 아니었네요. 삼월 칠일 일 점 일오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뭐 별로 크지 않아 가지고, 그쵸? 근데 올라오면서 제가 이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수익을 발생시켰고요. 올라가는 상황을 만들고 나서 또 샀습니다. 그랬을 때 몇 프로? 십칠 퍼센트 추가 수익. 즉 내가 내려갈 때 사는 게 아니라 올라갈 때 샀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됐을 때 내가 여기 아까 전에 보셨죠?
계좌 수익 삼백 퍼센트가 넘는 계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자, 최근에는 어떻게 매매가 진행되고 있느냐? 오월 삼십일 태성, 펌텍코리아, 피에스케이홀딩스. 피에스케이홀딩스도 에이치비엠 관련주입니다. 피에스케이. 자, 홀딩스도 보면 어때요? 제가 매수했죠. 정확하게. 그리고 반도체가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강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뭐 일 점 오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일 퍼센트 이런 정도의 이십사 년도예요. 이런 정도의 수익을 계속해서 내고 있고, 태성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한국 시장 좀 안 좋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십일 퍼센트 수익, 그리고 판 것보다 올라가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 그쵸? 목요일 날 이십, 어, 장중고가 상한가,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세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제가 다 소통방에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지 공부를 같이 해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최근, 어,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펌텍코리아 뭐 이런 것들 장 시작 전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것도 두산에너빌리티 이만 구백 원 매수, 이만 구백 원, 그쵸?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만 이천 원 넘어가면 더 삽니다. 이만 팔백오십 원에 이만 구백 원에 사라. 그리고 이만 천육백 원까지 올라오니까 이게 딱 세 시간 걸렸거든요. 이만 천육백 원까지 올라오니까 이만 이천 원까지 더 올라가면 더 삽니다. 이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만약에 효율 높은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는 그쵸? 지금 이야기를 드린 와이씨에 대한 실시간 타점, 와이씨도 제가 매매를 했죠. 제가 매매한 내용을 일부 여기 소통방에서 같이 공부해보자고 올리는 겁니다. 이렇게 십칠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나는 상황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려면 나만의 수익 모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각자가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와이씨를 보면, 자, 어떻게 봐야 되느냐. 와이씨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비엠 테스트 장비를 지금 개발했다는 소식이 밝혀지면서 기대감이 작용한 겁니다. 근데 밑에다가 제가, 그쵸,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는 뭐예요? 이제는 실적이 개선돼야 되는, 어, 시가총액까지 만들어냈죠. 주식이 왜 이렇게 될까요? 주식은 미래가치, 앞으로 좋아지는 내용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주식시장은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어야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풀어드릴게요. 앞으로 좋아진다는 건 지금 좋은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기대감으로 해석을 할 수 있고요. 그 기대감을 이격도로 우리가 가격을 잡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요. 와이씨 같은 경우에 이쪽 구간에서 뭘 만들었죠? 단기간에 상승폭이 나왔죠. 좀 크게 볼게요. 자, 보세요. 단기간에 상승폭이 나오고 나서 이십이 평까지의 이격도를 좁히고 나서 다시 쌍봉 만들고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육십이 평의 그 어, 수렴하는 상황, 그게 이월 달이었어요. 그리고 횡보하는 구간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대략 한 달, 두 달, 세 달 정도. 그리고 여기부터 육천 원부터 세 배 정도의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나왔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판단해야 될 건 뭐냐? 이격을 좁혔다. 그리고 정배열을 유지를 했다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가 역배열 전환했을 때의 상황을 먼저 예상해 볼 수 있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역산을 해볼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육십 일 이동평균선 뭐예요? 이십 일 동안에 주가가 움직였었던 평균 가격. 육십 일 이동평균선 뭐예요? 육십 일 동안에 주가가 움직였었던 평균 가격. 이렇게죠. 그쵸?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이십 일 동안에 주가가 움직였었던 평균 가격이라면 이십 일 이평선의 기울기가 꺾이기 위해서는요, 이십 일의 저가를 이탈하면 됩니다. 그쵸? 자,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오월 삼십 일까지 어, 주가가 좀 많이 빠졌죠. 그쵸? 이렇게 쭉 빠졌어요. 이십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이십 일 이평선에 대한 부분, 자, 보세요. 자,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이 가격대에서 잡으라는 게 아니에요. 이 가격대에서. 이 가격대를 이탈을 했을 때는 손절을 하는 겁니다. 손절. 자, 단순히 이십 이평선을 내가 이탈했다 그래서 손절합시다, 돌파했다 그래서 뭐 매수합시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확인 과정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은 각 기간별로 저가와 고가를 돌파할 수 있겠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봐야 되는 거고, 지금은 뭐예요? 결과적으로 돌파했다. 그럼 지금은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고 상한가로 끌어올렸는데 미증시에서 반도체에서 안 좋은 이야기가 나왔으면 월요일 날 되면 갭 떠서 떨어질 수 있겠죠. 그 떨어지는 과정에서 뭐가 나와요? 매집이 나온다. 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가 나와요? 거래량이 붙잖아요. 이 내용입니다. 자, 더 길게 이야기를 드리면 거의 한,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 실시간 내용을 제가 참고로 이야기를 드리면 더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으니까 그 내용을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에서는, 그쵸, 제가 실시간 타점을 가지고, 그쵸, 실시간으로 이런 식으로 왜 해야 되는지를 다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 자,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무엇보다 여기서는 실시간 타점과 함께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매매 그리고 공부를 같이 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타점을 잡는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와이씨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 보유 전략, 아까 전에 제가 매매 내역 보여드렸죠. 이 주입니다. 이 주. 이 주 동안 우리가 수익 전환을 시키던가 아니면 손절을 해야 돼요. 주식을 보유하는 데 있어서 이 주 동안 수익 전환을 못 시켰다. 그럼 팔아야 돼요. 왜? 이 주 동안 수익 전환을 못 시키고 손절도 못한다. 그러면 뭐예요? 물린 거잖아요. 물리면 뭐예요? 물타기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물타기 하면 어떻게 돼요? 추세가 무너지면 어떻게 돼요? 자금은 많이 몰리는데 내 자금은 효율적으로 움직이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 보유 전략이 중요하다. 이 단타치라는 게 아니에요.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가 어떻게 끌어갈 건지, 그랬을 때 아까 전에 제 계좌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다는 점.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이 내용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와이씨에 대한 실시간 타점, 그렇죠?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와이씨, 자, 와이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여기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와이씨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와이씨는 지금 에이치비엠 장비를 납품한다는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그 기대감이 실적으로 전환될 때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조정 없는 주식은 없기 때문에 조정받는 구간에 우리가 효율적인 매매를 하기 위해서 어떤 판단을 내려야 되는지가 중요하다. 그건 가격, 그렇죠? 가격 구간에 있다는 거죠. 이 가격에 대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